9번이고요. 이쪽에 있는 그 무빙이 9번이고요. 그 9번 누르시고 이제 fader를 끝까지 올렸다 내렸다 해서 그 데이터 값을 다 이제 제로로 만들어 주시는 거죠.
예. 항상 이 두 개씩 올렸다 내려야 되는 건가요?
예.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빨리 하려고 한 거고요.
아, 음,
이렇게 페이지를 한 번 더 누르셔가지고 page B로 옮기신 다음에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네, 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나중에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다시 이제 리셋 이제 하려면은
여기 있는 스위치를 맨 오른쪽에 있는 스위치를 딱 켜고, 그러면 저기 저는 이제 설명을 들었으니까 이해를 하는데 저 이 바이브레이션이라고 이제 드르륵 거리는 소리가 자꾸 나면은 자꾸 오해들 하세요.
네, 네, 네,
이거 왜 이 제품 왜 이러냐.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장로님께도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하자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일단은 써보시고 그 뭐지? 일단 써보시고 그 다음에 계속 만약에 작동이 안 된다거나 뭐 그러면은 그때 이제 어차피 warranty 기간이 있으니까 그때는 뭐 교체하는 식으로 하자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음.
좀 약간 근데 지금은 좀 이상하네요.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그러니까 저희 모르는 저희들이 볼 때도 마냥 정상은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그쵸.
예.
이러면 안 되죠. 음, 한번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이제 저 안에 그 컬러 휠들이랑 gobo wheel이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이제 다시 껐다 키면 이제 자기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요.
음.
모터도 이렇게 좌우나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모터들도 이렇게 자리 다시 이렇게 수정을 해가지고 자리를 잡는 건데. 신기하네.
그러면 저걸 아예 조명 그 바 전체를 다 내려서 한번 다시 봐야 된다.
네, 그래서 봐야 돼요. 네, 저는
그러면 그거는 저기 한번
네,
서장로님하고 이번에 대신 이제 신보수 장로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스케줄 한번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네. 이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상태.
제가 처음에 이거 말씀드렸거든요. 이게 약간 좀 수동으로 하는 거라서 제가 이거 이렇게 조명 무빙이 들어가면은 사실 얘로 안 하거든요.
음,
얘로 안 하고.
혹시라도 이런 제품들이요, 완전히 이제 셧다운이 가능한, 컴퓨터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뭐 셧다운 상태가 안 된 상태에서 창을 닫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확 꺼버리면 처음엔 괜찮을지 몰라도 이게 지속적으로 문제가 쌓이게 되면 어느 정도 이상이 생기거든요.
네, 네.
이것도 그럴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나요?
그쵸. 네. 얘는 좀 그런 가능성이 좀 있죠. 왜냐면은 얘가 이게 뭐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무빙을 다룰 수 있는 그 dedicated 그런 약간 믹서가 있거든요.
음,
조명 믹서가. 근데 이제 그게 제가 심지사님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싼 게 한 4,000불 정도 해요.
예, 예, 예.
근데 그걸 하면은 이제 그게 거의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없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런 PAR can이나 이런 류로 많이 쓰는 거고, 이렇게 무빙이 들어가게 되면 얘가 이 안에 뭐 컴퓨터가 있는 게 아니니까 좀 약간 그런 면에서 조금 부드럽진 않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도 이제 이 세팅 값이 잃어버리는 그 동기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네, 네.
음. 그러면 그 추가 장비를 설치하는 걸 강력히 추천하는 쪽인가요?
그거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코스가 너무 커지고 또 교회 안에서는 딱히 이렇게 연출을 많이 할 필요가 없을 경우니까 그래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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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더더군다나 보시겠지만 여기 자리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제 생각에는 그 소프트웨어로 그러니까 무빙 두 개만 이렇게 무선으로 이렇게 무선 DMX가 또 따로 있거든요.
예. 아, 예.
그렇게 해서 여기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그건 좀 약간 가격이 훨씬 싸죠.
음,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얘를 스킵해도 되는데 아예 지금 기존에 이 케이블을 거기에 연결해서 소프트웨어로 하게 되면 되긴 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게 없어지니까 이제 또 이제 하드웨어가 없어지고 소프트웨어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를 항상 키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죠. 예.
음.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편하긴 이게 편하죠. 예.
네, 그래서 편하게 이게 편한데 이제 네,
왜냐면 분명히 소프트웨어적으로 컨트롤 해야 된다면은 컴퓨터 망가뜨려요, 누군가가.
네,
예, 100%예요.
그러겠죠.
예,
네. 항상 이제 컴퓨터나 이렇게 컴퓨터를 많이 액세스하면 할수록 이렇게 그렇게 되니까요.
예,
네. 이거는 한번 다시 제가 집사님 교육 끝나고 제가 한번 다시 프로그램을 한번 해볼게요.
예.